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새벽 예배로 열어가시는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시면서 새벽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누가복음 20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하고 대답하되 어디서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가 또 이 비유로 백성에게 말씀하시기를 시작하니라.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가서 오래 있다가 때가 이르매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바치게 하려고 한 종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을 몹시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도 몹시 때리고 능욕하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시 세 번째 종을 보내니 이 종도 상하게 하고 내쫓은지라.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은 혹 그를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를 보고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이는 상속자이니 죽이고 그 유산을 우리의 것으로 만들자 하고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런즉 포도원 주인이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하시니 사람들이 듣고 이르되 그렇게 되지 말아지이다 하거늘 그들을 보며 이르시되 그러면 기록된 바 건축자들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함이 어찌미냐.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서기관들과 대제사장들이 예수의 이 비유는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심인 줄 알고 즉시 잡고자 하되 백성을 두려워하더라. 이에 그들이 엿보다가 예수를 총독의 다스림과 권세 아래에 넘기려 하여 정탐들을 보내어 그들로 스스로 의인체하며 예수의 말을 책잡게 하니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바로 하나님을 바로 말씀을 하시고 가르치시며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시나이다. 우리가 가이사에게 세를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않으니이까 하니 예수께서 그 간계를 아시고 이르시되 데나리온 하나를 내게 보이라. 누구의 형상과 글이 여기 있느냐? 대답하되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런즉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백성 앞에서 그의 말을 능히 책잡지 못하고 그의 대답을 놀랍게 여겨 침묵하니라. 부활이 없다 하고 주장하는 사두개인 중 어떤 이들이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우리에게 써 주기를 만일 어떤 사람의 형이 아내를 두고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를 취하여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그런데 칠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아내를 취하였다가 자식 없이 죽고 그 둘째와 셋째가 그를 취하고 일곱이 다 그와 같이 자식이 없이 죽고 그 후에 여자도 죽었나이다. 일곱이 다 그를 아내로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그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세상 자녀들은 장가도 가고 시집도 가되 저 세상과 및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을 부활함을 얻기에 합당히 여김을 받은 자들은 장가가고 시집가는 일이 없으며 그들은 다시 죽을 수도 없나니 이는 천사와 동등이요 부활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자녀임이라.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것은 모세도 가시나무 떨기에 관한 글에서 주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칭하였나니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하시니 서기관 중 어떤 이들이 말하되 선생님 잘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그들은 아무것도 감히 더 물을 수 없음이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들이 어찌하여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시편에 다윗이 친히 말하였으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내 발등상으로 삼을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았으리라 하셨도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으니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라. 모든 백성이 들을 때 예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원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좋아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들이 더 엄중한 심판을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보호하심 가운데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더욱더 하나님의 크신 은혜 누리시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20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20장에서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입성하신 후에 여러 가지 사역들이, 여러 가지 행하신 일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예루살렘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예수님을 공격하고 무너뜨리려는 기득권 세력의 그 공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먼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이 어떠한 권위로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는지를 묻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그 세례가 어디서부터 왔는지를 되물으면서 그들의 오류를 지적하십니다.
그리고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자신들이 주인이 되어버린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그 잘못을 지적하시죠. 비유의 의도를 알아챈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책잡기 위해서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을 공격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지혜로운 말로 그들을 완전히 침묵시키죠. 이후 사두개인들이 6 형제, 7 형제를 남편으로 맞이한 여인이 부활 때 누구의 아내가 되겠는가 묻는 질문에 부활에 대해서 다시 알려주시면서 그들의 그 질문에 대답을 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대적하는 무리가 우는 사자같이 달려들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공격과 질문에 지혜롭게 대답하시면서 오히려 그들의 어리석음을 깨우쳐 주십니다. 그 당시 제사장들과 서기관, 사두개인들은 정치적인 세력과 결탁하여서 자신들의 이익을 탐하고 또 가식적인 행위를 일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그나마 하나님의 그 말씀을 중히 여기면서 그 율법을 지키고 또 그 율법을 집중하였는데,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그 직분, 그 하나님의 제사장이라는 그 직분을 이용하여서 로마로부터 기득권을 차지했고 또 그것을 유지하기에 급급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들의 초점과 생각은 지극히 인간적이고 세상적이었습니다. 예수님과의 그 대화에서 그들의 인간적인 모습, 그 세상적인 초점을 볼 수가 있는데, 세례 요한에 대한 질문에서도 그들은 분명 세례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왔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의 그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세례 요한을 믿지 않았고, 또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잡히게 되고 또 죽일 때 죽임을 당하는데도 그 세례 요한을 외면하는 그런 모습을 취합니다. 또 세금 문제에 관해서도 하나님의 것이 무엇인지 가이사의 것이 무엇인지 분간하지 못하고 자신들의 그 이익을 위해 성전들을 시장으로 만들어버리는 우를 범하게 되죠. 이렇듯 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은 하나님을 이용하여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이익을 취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지금 이 시대 많은 사람들의 모습도 이와 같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현대 많은 사람들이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육적인 부분만을 생각하고 또 그것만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영의 세계에 대해서는 무시하고 조롱하며 오히려 그것을 비방하고 비꼬는 그런 모습들을 취합니다. 지식과 기술이 발달하면서 신앙은 하나의 미신과 같이 취급되고 또 하나님은 여러 종류의 신들 중에 하나로 취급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과 하나님의 역사를 무시하고 어떻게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지, 어떻게 영생이 무엇인지 조롱하면서 질문을 던집니다. 그런 그들에게 아무리 그 하나님의 역사와 영의 세계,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놀라운 계획을 말해줘도 그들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그 지식 가운데 사로잡혀 있기 때문이죠. 분명 존재하는 영의 세계를 보지 못하고 육의 세계에서만 그 답을 찾으려 합니다. 자신들이 이해할 수 있는 그 범위 내에서 답을 하길 원하고 그 답을 듣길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 인간은 지금 자신의 몸에 있는 그 세포 하나조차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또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생명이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전혀 알지 못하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에 대해서 설명해도 세상의 관점, 세상의 그 지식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이 영적인 세계를 절대 이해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그런 그들도 하나님께서 애타게 찾고 계시는 자녀들이라는 것을 우리는 또 기억해야 합니다. 비록 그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비난하고 조롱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들을 찾고 계시고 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계속 기다리고 계십니다. 비록 지금 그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줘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예수님 이해하지 못하고 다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과 같이 기도하고 하늘의 지혜를 구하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소식을 계속해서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언젠가 그들도 영안이 열리고 놀라운 그 하나님의 계획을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품어주십시오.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럴 때 분명히 놀랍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세상의 그 악한 모습으로 인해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물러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구하고 또 그것으로 세상을 이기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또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이 땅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이와 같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의 세계는 바라보지 못하고 지금 육적인 세계만을 바라보고 또 그 관점으로만 이 땅을 이해하려고 하고 하나님을 이해하려 하는 세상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아직도 참으시고 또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소식, 놀라운 역사를 하나하나 잘 설명하고 또 하늘의 지혜로 그들에게 알려주며 그들이 영안을 열리고 또 주님 앞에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팬데믹으로 인하여서 더 어려워진 이 시기, 육체를 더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 시기에 우리가 더욱더 깨어서 하나님의 놀라운 소식을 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